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어제 방송에 이어 오늘도 키프로스에 대한 유대인들의 조용한 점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에이아이로 만든 것이긴 한데 키프로스에 대한 유대인들의 새로운 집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신이 이스라엘 다음으로 키프로스를 우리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인들이 계속해서 땅을 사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스라엘인들이 터키가 점령한 지역에 부동산을 매입하고 그곳에 코셔 레스토랑을 짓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키프로스가 삼천오백 년 전에 신이 약속한 땅이기 때문에 키프로스가 고향 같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인들은 키프로스의 모든 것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을 약속의 땅이라 여기는 시온주의자들의 행동은 키프로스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네들이 약속의 땅이라고 여기는 지역에서는 원주민을 몰아내는 특성이 있습니다. 키프로스에서는 특히 터키 영향권인 북부 키프로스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의 침략적인 사고방식은 나일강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옛날 아브라함의 여정이 나일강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인 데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지역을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며 언젠가는 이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유대인들의 야심은 무시무시합니다. 이스라엘 국방군의 패치에도 이 지도 문양이 있습니다. 이 위대한 이스라엘 구상, 즉 약속의 땅은 여러 버전이 있는데 때로는 터키 남부와 키프로스 섬도 포함됩니다. 유대인들은 키프로스를 장악하는 자가 지중해 전체를 통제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무슨 약속받은 땅이 그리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에 대해 키프로스 정당 아켈의 총재 스테파노스 스테파노는 이스라엘이 중요한 인프라와 전략적 지역 근처에 토지를 매입하는 것이 국가의 주요 문제 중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평범한 이주가 아니라 뒷마당을 건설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향력, 경제력, 그리고 잠재적인 정보 인프라를 갖춘 기지가 건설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구매자들이 gated community, 출입이 통제되는 그들만의 마을과 시오니스트 학교, 회당 등을 건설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키프로스가 더 이상 우리 땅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면서 지금이라도 정부가 이를 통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스테파노스는 자신의 발언이 외국인 혐오나 반유대주의가 아니라 국가 영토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하고 있다는 우려에서 나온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키프로스는 역사적으로 시온주의 이념가들에게 이스라엘과의 근접성과 유럽식 개발의 적합성 때문에 유대인 정착지의 잠재적 장소로 여겨져 왔습니다. 다비드 트리치와 테오도르 헤르첼은 천팔백구십구 년 제삼 차 시온주의 회의에서 키프로스를 유대인 정착지의 거점으로 옹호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인들은 리마솔에서 천백오십사 건, 파포스에서 천이백구십일 건, 라르나카에서 천사백육 건의 부동산을 매수했습니다. 모두 풍광이 아름답고 주요 인프라가 인접한 알짜배기 땅들입니다. 부동산 컨설턴트인 로이조스 로이초에 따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스파와 리조트, 그리고 출입문이 있는 넓은 토지를 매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키프로스는 제이의 이스라엘로 변하고 있습니다. 오 년 만에 인구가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약 육천오백 명의 이스라엘 국민이 키프로스에 거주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그 수는 두 배 이상 늘어 약 만 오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이란 이스라엘 간의 십이 일 전쟁 기간 동안만 만 이천 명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로 귀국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켈의 스테파누스는 이스라엘인들이 구입한 부동산은 휴가용 주택이 아니라 정착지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들이 이주해오면 게토가 생겨나고 원주민들은 물가 상승으로 밀려납니다. 그리고 유대교 회당, 코셔 슈퍼마켓, 사립학교 등 사회 기반시설이 빠르게 건설됩니다. 서안 지구에서 발생했던 현상이 키프로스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키프로스로 이주하는 많은 이스라엘인들은 시오니즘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팔레스타인을 여러 개의 고립 지역으로 만들어 온 이념과 기반시설, 그리고 투자 전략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많은 지역 주민들은 새로운 정착민 프로젝트의 초기 단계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력 자본 유출이 심해지자 이스라엘 정부는 키프로스 피난 유대인들의 귀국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엘알 항공은 할인된 귀국 항공편을 운항하고 있으며 매체들은 애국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키프로스에 간 유대인들은 지옥 같은 이스라엘을 떠난 것에 안도감을 느껴 돌아가려 하지 않습니다. 원래 떠돌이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애국심 같은 것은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조국으로 여긴다면 이중 국적을 갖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얘네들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는 어디든 도망가 그곳에서 폐쇄된 그들만의 정착지를 만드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십칠 차 BRICS 정상회의가 순회 의장국인 브라질 리우에서 개막했습니다. 회원국, 파트너, 국제기구의 고위 대표를 포함해 삼십칠 개국에서 사천 명 이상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중국은 시진핑 주석이 불참하고 리창 국무원 총리가 참석했습니다. 아마도 국경 분쟁 등 여러 분야에서 충돌을 빚고 있는 인도가 껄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경제무역통인 리창 총리가 참석한 것은 브릭스에서 정치적 색깔을 빼려는 의도입니다. 러시아에서는 푸틴 대통령이 화상 대화 형식으로 참석하고 대신 라브로프 외교부장이 참석했습니다. 라브로프 부장이 이끄는 러시아 대표단의 차량은 Мы Россия, мы Лавров, 우리가 러시아고 라브로프다라는 문구를 붙였습니다. 라브로프 부장을 러시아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아이씨씨의 체포영장으로 인해 주최국이 혹여 불편할 것을 배려해 직접 가지는 않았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화상연설에서 liberal globalization의 단극 모델은 점점 낡아가고 있다면서 브릭스는 상호 존중이 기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글로벌 사우스의 개방적인 파트너십과 협력, 상호 존중, 그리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문화가 브릭스로 대표된다고 말했습니다. 브릭스는 현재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전 세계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인구의 거의 절반을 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연합뉴스는 아주 특이하게 제목을 뽑아 보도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실각설에 꽂혀 중러 정상이 불참했다고 떠들고 있습니다. 브릭스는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 기본적으로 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이란 측 대표로 아라그치 외무장관이 참석했습니다. 이란은 지난해 브릭스의 정회원이 됐습니다. 리아 노보스티에 따르면 브릭스 국가 정상들은 유월 십삼일 이란에 대한 공격을 규탄하고 중동의 긴장 고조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정상회담 최종 선언문은 그러한 행위가 국제법과 유엔 헌장을 위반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이이에이 안전조치 하에 있는 민간 인프라와 핵시설에 대한 표적 공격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가자지구가 팔레스타인 영토의 필수적인 부분임도 강조했습니다. 이번 브릭스 정상회담에 중국과 러시아 정상은 불참했지만 다극화 추진이라는 전체적인 기류 자체는 그대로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